무슨 생각해?
어, <laughs> 안녕하세요.
타 얼른! 예, 출발하실게요.
저기 박 사장님.
뭐? 유괴?
네. 혹시 부회장님께 들으신 게 있나 해서요.
아, 오너하고 친한 친구로 지낸 세월은 꽤 됐는데 영준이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은 없는데. 어린 시절 얘기를 한 것도 손에 꼽을 정도고.
그럼 모르신다는 말씀이시군요.
응. 근데 이 사건에 대해서 왜 알아보게 된 건지 물어봐도 되나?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제가 하루 동안 어떤 빈집에 갇혀 있었던 것 같아요.
응?
그때 제 옆에 어떤 오빠가 있었는데 그게 아무래도 부회장님인 것 같아요.
어, 그때 영준이하고 형 둘 다 사 학년이었다며. 혹시 이름은 못 들었어?
들었는데 기억이 잘...
근데 그게 왜 영준이라고 생각하지?
김미소 씨,
네.
거미가 세상에서 제일 무섭고 싫다 그랬지. 나한텐 케이블 타이가 그런 존재야. 그러니까 앞으로 그거 쓰지 말아줘. 부탁이야.
아까부터 되게 뭐가 됐다고 그러신...
아니.
어쩐지 느낌이 그래요.
어, 차라리 영준이한테 직접 물어보는 건 어때?
물론 그런 생각도 했었죠. 그치만 지금껏 아무 말씀이 없으셨다는 건 이유가 있을 테니까요. 좋은 일도 아니고 상처일 수도 있는데 못 물어보겠어요. 그냥 어린 시절 오빠 찾은 거로 만족하죠 뭐. 아, 그리고 지금 이 얘기들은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에이, 그거는 걱정하지 마. 김비서 말대로 영준이가 구 년 동안 아무 말이 없었다는 건 뭐 이유가 있었을 테니까.